왼쪽으로 가죠.
예. 좁은 틈으로 돌렸고
네, 나오는 길, 길까지 있다라는 거죠.
오까지! 네. two-way로 공략을 했습니다. 앞으로 뒤로 two-way 공략. 다섯 점 득점.
예리하게 횡단을 썰면서 내려가야죠.
강지은이 썰어냅니다.
아,
득점 성공. 오, 대단합니다.
아,
팔 대 영.
맥스, 맥시멈으로 코너를 제대로 태워서 돌리면 가능성이 있죠.
예. 코너 태웠고 득점 성공!
네.
어우, 강지은이 큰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. 두 점 득점.
LPBA 챔피언십에서 일 승을 그래도 올린 선수 아닙니까?
예. 아슬아슬하게 빗나갔던 것도 한 두어 차례 있었고.
오, 비슷합니다.
강지은, 강지은,
아우, 굿샷이에요.
강지은이 결정짓습니다.
뭐 길은 결정을 했지만 그래도 마르티네스 선수가 가장 확률 높은 길을 이렇게 코칭을 해준 것 같습니다.
예.